역시 빨리 왔네요, 현지양. 히히히, 바로 듣고 바로 왔어요. 현지양은 단 걸 좋아해서 간식을 많이 먹죠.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? 선생님은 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사람이에요. 그런 걸 많이 먹으면 당연히 선생님이 알게 된답니다. 힝, 저 진짜 조금만 먹었는데. 겁낼 필요 없어요. 간단한 검사만 하면 끝날 거예요. 네. 자, 그럼 검사 받기 전에 마취 주사를... 네? 네? 주사요? 저 주사 싫어요. <laughs> 무서워요. 현지양, 주사를 많이 무서워하는군요. 하지만 반드시 주사를 맞아야 검사를 할 수 있어요. 조금 따끔할 뿐이지 그렇게 아프지 않답니다. <laughs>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아, 선생님, 선생님, 저 지금 말고 나중에 하면 안 돼요? 네? 가만히 있으세요. 엄마, 엄마, 아, 싫어요. 무서워서 갑자기 주사라니요. <laughs> 가만히 있으라고 했지. 선생님, 무섭게 왜 이러세요? 이리 와. 주사를 맞아야 네가 건강해지지. 우와. 우와! <laughs> 지방울 같은 게 어차피 내일 밤이면 모두 실험체가 될 건데 도망했죠?